안녕하세요. 미국 주식 시황을 쉽고 심플하게 전달해드리는 이지앤심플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일일 금요일 미국 주식 시장 오픈을 앞두고 오늘의 주요 이슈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미국 주식 시장은 최근 중요한 인플레이션 지표의 분석을 마치고 거의 십 년 만에 가장 좋은 이월을 보내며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S and P 오백과 나스닥은 또다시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며 투자자들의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나스닥은 영 점 이구 퍼센트 상승해 일만 육천구십일 포인트로 마감했고, S and P 오백은 영 점 일팔 퍼센트 상승해 오천구십오 포인트로 마감하며 새로운 기록을 세웠습니다. 다우지수는 영 점 이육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오늘은 두 가지 핵심 이슈가 있습니다. PCE 지수로 인한 금리 인하 기대, 그리고 비트코인입니다. 하루 전만 하더라도 개인 소비지출 PCE 지수가 씨피아이에 이어 높게 나올지도 모른다는 우려로 장이 좋지 않았는데 PCE 덕분에 이렇게 주가가 좋았습니다. PCE 헤드라인 기준으로 전년 대비 이 점 사 퍼센트 오른 것으로 발표되어 전월의 이 점 육 퍼센트에서 더 내려간 것과 맞물려 투자자들 사이에서 긍정적인 반응을 이끌어냈습니다. 연준에서 가장 중요하게 주시하고 있는 근원 PCE 역시 이 점 구 퍼센트에서 이 점 팔 퍼센트로 소폭 내려갔습니다. 이러한 데이터는 인플레이션 압력이 완화되고 있음을 시사하며 지난 씨피아이와 피피아이는 예상보다 높게 나와 시장에서 인플레이션이 잡히지 않을 수도 있다는 어두운 전망의 빛이 되어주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전년 대비는 만족스럽게 낮게 나왔지만 전월 대비는 예측치 자체가 일월보다 높게 예상했기 때문에 예측치보다 낮게 나오지 못한 것이 아쉽습니다. 매달 조금씩 인플레이션이 확실하게 잡혀가고 있다는 확신까지는 이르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이에 연준 인사들의 발언도 온도 차이가 있습니다. 샌프란시스코 메리 데일리 총재는 연준이 금리를 낮출 준비는 되어 있지만 경제의 힘을 감안할 때 긴급히 금리를 인하할 필요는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반면 애틀랜타의 라파엘 보스틱은 이번 여름에 금리 인하를 시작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클리블랜드의 로레타 메스터는 이번 피씨이로 연준이 올해 금리를 세 번 인하할 것이라는 예상을 유지할 수 있게 해주는 정도라고 말했습니다. PCE 지수가 예상보다 낮게 나옴에 따라 페드와치에서는 다시 유월 금리 인하 가능성을 하루 전보다 조금 더 높게 전망하게 되었습니다.
유월에도 금리 인하를 안 하고 동결할 가능성이 전날 삼십육 점 팔 퍼센트에서 금일 삼십삼 점 칠 퍼센트로 삼 퍼센트 정도 낮아져서 유월 이내에 금리 인하를 할 확률이 육십육 퍼센트 정도로 조금 높아졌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사 년에 총 삼 회 영 점 칠오 퍼센트 금리 인하 가능성은 여전합니다. Magnificent 에잇 기업들의 주가 흐름을 살펴보면 마이크로소프트 일 점 사오, 앤비디아 일 점 팔칠, 구글 일 점 칠일, 아마존 이 점 영팔, 메타 일 점 이육 퍼센트로 대부분의 빅테크들이 일 퍼센트대 상승을 보였으며 에이엠디가 무려 구 퍼센트나 상승했습니다. 반면 애플 마이너스 영 점 삼칠, 테슬라 마이너스 영 점 영팔 퍼센트로 살짝 하락했습니다. 에이엠디의 구 퍼센트 주가 상승은 인터넷 기업들이 에이아이 애플리케이션과 workload 처리를 위해 데이터 센터를 업그레이드하면서 에이엠디의 엠아이 삼백 에이아이 칩 생산이 증가하고 있다는 소식 때문인 것으로 풀이됩니다. 아울러 작년 십이월부터 일월까지 무려 백 퍼센트 주가가 상승하다가 이월 초 실적 발표 이후 약 한 달간 조정을 거치고 이제 조정장을 끝냈다는 안도감으로 주가가 구 퍼센트나 뛴 것 같습니다. 한편 테슬라는 아직 작년 칠월 중순 이후에 큰 하락 채널 속에서 이월 육일 이후 백칠십육 달러 바닥을 치고 올라오는 와중에 다시 한번 살짝 숨 고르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에이엠디의 예시에서 본 것처럼 주가가 한동안 박스권에 머무르면서 저가 매수세를 한껏 모은 다음 한 번에 상승세를 터뜨린다는 점에서 테슬라도 서서히 매수세를 모아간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작년 칠월 중순부터의 긴 하락 채널을 뚫는 저항선을 이백삼십 달러로 보고 있습니다. 늦어도 에프에스디 버전 십이의 정식 출시 또는 사월 십팔일 경에 있을 일 분기 실적 발표를 기점으로 하락 채널 저항선인 이백삼십 달러를 확실하게 뚫고 상방 채널로 자리 잡기를 기원합니다. 한편 비트코인은 강세를 보이며 거의 육만 사천 달러에 도달한 후에도 육만 이천 달러 이상을 유지했습니다. 이는 이천이십이 년 비트코인 겨울 이후 가장 강력한 급등세를 보이며 비트코인이 새로운 사상 최고치에 근접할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지게 합니다. 그리고 이미 한국의 비트코인 거래소에서는 사상 최고가인 거의 구천만 원을 찍고 지금은 팔천칠백만 원대에서 머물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다시 뜨거워지는 원인은 지난 일월 현물 이티에프 승인 이후 뉴스에 팔아라로 인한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온 조정장이 드디어 끝났다는 안도감, 그리고 사월 중하순에 있을 예정인 반감기 도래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가장 중요한 실질적인 공급과 수요의 경제 원리에 있습니다. 매일 구매되는 비트코인의 수가 새로 생성되는 코인의 수를 초과하고 있습니다. 이는 현물 이티에프와 관련이 큽니다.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신규 투자자 자금을 끌어들인 효과가 있는 것입니다. 이들 이티에프들의 비트코인 일 평균 매입량은 삼천오백에서 사천삼백 개에 달하며 이는 매일 생산되는 코인의 개수인 구백 개보다 많다는 것입니다. 요즘 많이들 얘기하고 있듯이 비트코인은 공급 문제가 더욱 심화될 수 있는 사월 반감기 이후 가격이 더욱 상승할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사 년마다 채굴 보상으로 주어지는 비트코인이 오십 퍼센트 줄어들도록 프로그래밍 되어 있습니다. 오는 사월 중하순 이후 매일 생산되는 코인의 개수는 현재 구백 개에서 사백오십 개로 줄어듭니다. 따라서 비트코인은 공급과 수요의 경제 원리에 따라 가격이 크게 상승할 수밖에 없다고 전문가들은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제 시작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에 대한 지속적인 자금 유입과 시장에서의 대기 수요 증가가 비트코인 가격의 하방 경직성을 유지하는 데 실질적인 역할을 할 뿐만 아니라 심리적인 지지선도 되기 때문에 조정과 폭락의 변동성도 줄어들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한 가상자산의 합법성을 인정하는 국가들 사이에서도 관련 규제를 제정한 국가는 아직 절반에 불과합니다. 특히 미국을 포함한 주요 선진국들이 아직 포괄적인 가상자산 규제를 도입하지 못한 상황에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 이후 관련 규제 정비 움직임을 가속화하여 더욱 제도권 투자 참여자들이 확대될 수 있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은 전통 금융시장과 가상자산시장 간의 경계를 허물고 더 많은 기관 투자자들과 개인 투자자들이 비트코인 투자 시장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비트코인 데일리 차트에서 보는 바와 같이 최근 일주일 안에 급격하게 폭발적으로 상승했기 때문에 당분간은 약간의 조정이 올 수도 있으니 지금 당장 개인 자금의 큰 비중으로 매수하는 것은 꽤나 심리적으로 어려워질 수 있으므로 천천히 분할 매수를 하고 조정의 깊이에 따라 조금 더 매수 자금을 늘리는 등의 안정적인 매수 전략이 필요해 보입니다. 이상으로 미국 주식 오늘의 분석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쉽고 심플한 이지앤심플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